최고 득표를 기록한 윤석열 후보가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자, 끝났어요. 윤석열 확정. 자, 이제 팔아야 되는데, 와, 이게 윤석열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막 하한가가 찍히는 걸 보면은, 와, 깜짝 놀랐습니다. 와, 이거를 이제 팔아야 되는데, 지금 상한가에 걸어둔 거, 자, 이거는 상한가에 팔기는 힘들 것 같고요. 바로 상한가를 직행하지 못한 거 보면 일단 재료 소멸, 일단은 적정 가격이 지금 빨리 팔고 나와야 돼요. 그리고 하한가에 아까 가길래 바로 걸었는데 왜 안 사줬는지 모르겠네. 자, 일단은 28,000, 28,300, 500. 자, 얼마 어디까지 올라가냐? 어디 팔아야 되지? 28,500, 29,000. 자, 여기다 29,000. 자, 이제 팔아야 돼. 팔아야 돼. 팔아야 돼. 자, 가능, 야, 취소, 취소, 취소. 자, 취소, 취소, 취소하고 팔아야 돼. 팔아야 돼. 자, 2만, 뭐야, 야, 야, 2만 6, 야, 야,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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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야, 야, 씨. 큰일 났네. 자, 27,500원. 계속 떨어지네. 아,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 재료 소멸돼서 이제 쭉 떨어지는데 큰일 났네요. 좀, 윤석열을 이겼지만 주식은 이건 뭐, 나락인데? 큰일 났네. 팔아야 되는데. 지금 평단 25,500원. 적정 가격이 지금 빨리 팔고 나와야 되는데, 아, 순식간에 떨어졌네, 이거. 자, 25,300원 평단. 자, 지금 25,300원 평단 왔고, 자, 이거 먹고 나갈 수는 없고, 아, 조금 더 올라가 줘야 되는데, 지금 다른 거 전부 다 손절하고 일로 들어온 거거든요. 여기서 지금, 아, 손절한 거 만회를 좀 하고 나가야 되는데, 자, 26,150원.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올라라. 조금만 더. 27,500원. 아, 한 3% 200만원. 아, 이걸로는 안 돼요. 이걸로는 안 되고. 아, 매수세가 좀 붙고는 있는데, 아, 이게 VI가 걸려버리니까 이게 실시간 대응이 안 돼버리니까요. 이거 잘해야 되거든요. 26,500원. 홍준표주 어떻게 됐지? 26,800원. 자, 26,800원. 자, 지금 덕성. 자, 경남스틸 하한가 같네요. 와, 와, 지옥 갈 뻔. 와, 이거 스크린샷 하고 이거 보내줘야 돼, 친구들한테. 자, 잘들 살아있니? 자, 잘들 있어라.
자, 다행히 빠져나왔고, 저 덕성 팔아야 되는데, 자, 올라갔다. 됐다. 팔아. 자, 27,000. 자, 여기서 팔아야 된다. 팔아야 된다. 뭐야, 왜 안 돼? 뭐야, 이거. 매도 왜 가능이 없어? 뭐야? 팔렸어? 팔렸네? 팔렸어요. 팔렸어. 팔렸어. 아, 27,500원. 27,500원 팔렸어요. 팔렸어. 아까 29,000원 딱 그때 지금, 팔고 나오려고 했는데, 이거 그때 팔고 떨어졌을 때 한 번 더 들어가서 한 번 더 위로 올라갔을 때 딱 먹고 지금 다시 팔고 나왔어야 되는 건데, 한 번밖에 못 먹었어요. 이런 또, 5년, 4년에 한 번 있는 이 기회를 이렇게 또 먹고 나온 걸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짧게 먹고 나온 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고, 지금 홍준표 관련주는 엄청 내리고 있어요. 다 떨어지고 있고 다행이에요. 일단 다른 거 손절 오늘 다 해버렸어요. 어쩔 수 없이 돈이 없기 때문에 오늘 이런 테마주 한번 단타를 치기 위해서 전부 다 손절을 했고 다시 들어가야죠. 일단 손절하고서 덕성에서 다행스럽게, 이거 어렵네요. 진짜 어려워요. 천국과 지옥을 막 들락날락 해가지고. 자, 이제 LIG넥스원 이거도 나름 홍준표 테마로 제가 분류를 해놓기는 했는데, 아이언돔, 한국형 아이언돔 LIG. 자, 덕성을 한 번 더 들어가서 먹을 것인가. 근데 좀 위험해요. 지금 LIG넥스원 저거를 좀 들어가고는 싶은데, 별로 매수세가 안 붙네요. 이건 희한하게. 한번 가? 1914, 9천만원 몰빵? 고민되네요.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더 욕심 부렸다가는 힘들 것 같고, 들어가면은 아마 레버리지 정도를 들어갈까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은 대선 이제 거의 더민당하고 국민의힘 다 이제 선출됐고, 내일이면은 이제 안정적으로 이제 그 관련 테마주들 위주로 또 자금이 유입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행이에요. 오늘은 570만원 이렇게 수익 낸 걸로 마감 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